안녕하세요. 항상 창조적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연금봉급TV입니다. 오늘은 소방관으로 2025년 기준 33년 재직한 경우 공무원연금, 퇴직수당, 명예퇴직금은 얼마나 되고 정년 퇴직하는 경우에도 어느 정도나 받게 되는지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소개해드리는 A소방공무원의 현재 재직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방공무원으로 1995년 2월에 임용되었는데 1972년 7월생으로 현재 만 52세입니다. 정년은 2032년 12월 31일로 약 7년 6개월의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현재 재직기간을 살펴보면 공무원 연금을 산정하는 재직기간은 33년 0개월이며 퇴직수당 산정 기준 재직기간은 30년 6개월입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이유는 임용 전 군복무기간 2년 6개월이 공무원 연금을 산정하는 데는 포함이 되나 퇴직수당 산정기간에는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공무원으로 임용이 되고 나서 병역휴직을 하고 군복무를 하게 되면 군복무기간이라 하더라도 퇴직수당 재직기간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퇴직수당이 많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자들의 경우 가급적 복무 전에 발령을 받고 군대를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공무원 연금과 퇴직수당 및 일시금을 산정하는 데 꼭 필요한 금액이 적용보수액인데, 적용보수액은 2009년 이전까지의 1기간과 2009년 이후 기간을 2에서 3기간으로 구분하는데, 공무원 연금을 계산하는 데 이용되는 금액을 적용보수연금이라고 하는데 1기간 연금 보수월액은 296만 5,918원이고 2에서 3기간의 개인 평균 기준소득월액은 694만 6,487원 상태입니다. 재직기간이 같아도 개인별로 공무원 연금액이 서로 다른 이유는 지금 알아본 두 가지의 금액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퇴직수당을 산출하는 데 반영되는 1기간의 퇴직수당 보수월액은 315만 5,099원이고 2에서 3기간의 기준소득월액은 799만 5,861원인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금액 두 가지가 서로 다르면 경력이 동일해도 퇴직수당이 개인마다 서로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기초자료를 이용하여 제가 수년간 연구 개발하여 2025년 기준 정가 3만원인 프로그램을 유튜브를 보시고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50% 할인해서 15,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12번 공무원 연금 퇴직수당 통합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 연금 퇴직수당 명퇴금 통합 프로그램을 실행한 초기 화면입니다. 기초 자료 입력 버튼을 눌러서 재직기간과 적용보수액을 네모칸에 재직기간과 적용보수액을 입력하면 되는데, 이렇게 사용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고 쉽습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하단의 입력 버튼과 닫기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수많은 정보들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의 최대 장점은 언제 명퇴하면 유리한지 알려줄 뿐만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퇴직 희망일을 입력하면 퇴직 희망일에 해당되는 공무원 연금액과 퇴직일시금, 퇴직수당, 명퇴금까지 알려줄 뿐만 아니라 정년 퇴직을 할 때 얼마나 받게 되는지까지 자동으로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현재 희망퇴직일이 2025년 12월 31일로 되어 있는데 2027년 12월에 명예퇴직을 원하면 퇴직희망일란을 지우고 명예퇴직이 예상되는 2027년 12월 31일로 입력하면 2027년 12월 31일 날 명퇴하는 시점에 공무원 퇴직연금, 일시금, 퇴직수당, 명퇴금 등이 자동으로 산출되어 제공이 되는 점입니다. 명퇴할 생각이 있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지만 정년퇴직을 하는 경우에는 공무원 연금과 퇴직수당은 얼마나 되는지까지도 미리 알려주는 기능이 있어 공무원이라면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프로그램인데 이미 구입하셔서 활용해 주시고 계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 프로그램은 공무원의 필수 프로그램인데 아직 구입하지 않은 분은 교원용이면 1번, 교원이 아닌 모든 공무원은 12번을 우측 상단에 메일 주소로 구입 신청을 하시면 메일로 즉시 받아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프로그램의 수령액 부분을 확대해서 A소방공무원의 퇴직 시기별로 연금액과 퇴직수당 및 명퇴금을 상호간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2025년 6월 현재 퇴직하는 경우입니다. 매월 수령하는 퇴직연금은 약 285만 8,100원, 세후 실수령액은 276만 6,570원입니다. 퇴직일시금은 선택하지 않으면 0원이며 퇴직수당은 7,600만원 73만 870원이고 명예퇴직수당은 1억 2,971만 3,400원으로 총 실수령액은 약 2억 374만 원입니다. 하지만 같은 시점에 퇴직연금을 선택하지 않고 전액 일시금으로 수령할 경우 실수령액은 4억 3,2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두 번째로 2027년 12월 명예퇴직하는 경우입니다. 퇴직연금은 300만 원 정도이고 소득세를 제외한 실수령액은 289만 원 정도이며 퇴직수당은 8,900만 원 정도와 명퇴수당은 1억 900만 원 정도로 총 실수령액은 약 1억 9,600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연금으로 선택하지 않고 전액 일시금으로 받고 싶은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전액연금 버튼을 눌러 전액 일시금 버튼으로 바꾸면 되는데 연금을 전혀 받지 않고 전액 일시금으로 받는다면 총 실수령 금액은 약 4억 4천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액 일시금으로 받는 분들은 퇴직소득세가 1,400만 원 이상이 되기 때문에 IRP 계좌로 받아 절세하는 것도 고려해봐야겠습니다.
세 번째로 2032년 12월 정년 퇴직하는 경우입니다. 공무원 퇴직연금은 335만원 정도이고 연금소득세를 제외한 실수령액은 320만원 정도가 되며 퇴직수당은 1억 정도가 되겠고 정년퇴직을 하면 명퇴금은 없으므로 0원이 되겠습니다. 반면 연금으로 선택하지 않고 전액 일시금으로 선택 시에는 퇴직수당 포함 총실수령액은 약 3억 8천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A소방공무원이 33년을 재직하고 받는 공무원연금은 세전 285만원이며 퇴직수당은 7,600만원 정도입니다. 이 금액은 소방공무원들이 현재 33년 재직하고 퇴직하면 받을 수 있는 분들의 연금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A소방공무원이 정년퇴직 때의 공무원연금은 세전 335만원 정도이며 실수령액은 320만원 정도가 예상이 되며 퇴직수당은 1억 원이 약간 상회하는 수준이 되겠습니다. 정년 때 이렇게까지 소방공무원의 연금이 많은 이유를 살펴보니 A소방공무원이 퇴직 때까지 재직할 수 있는 총재직기간을 살펴보니 군복무 포함 40년이나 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20세에 곧바로 군대 가서 제대 후 젊은 나이에 놀지 않고 일찍 공직에 곧바로 입문한 것이 공무원 연금을 많이 받게 된 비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공무원 연금은 누가 얼마나 일찍 공직에 입문하느냐에 따라 공무원 연금액은 많이 달라진다는 정보를 전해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연금봉급TV는 오늘도 창조적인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격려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